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유대 지방에 있을 때의 일입니다. 어저께 그리고 그저께 우리가 묵상했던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라는 주님의 말씀의 이야기하고는 조금 거리를 둔 그런 말씀이지만 그러나 내용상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렀는데 갈릴리에는 이르지 않았을까요? 수전절이라는 명절은 모든 유다 사람들에게 임하는 명절입니다. 다른 민족들은 공감할 수 없고 다른 민족들은 그 의미를 이해할 수도 없고 함께 그 절기를 지킬 수도 없는 그런 절기죠. 수전절은 특이하게 요한복음에만 소개되고 있고 구약 성경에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명절의 유래는 구약 시대에 유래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신구약 중간 시대에 있었던 어떤 사건 때문에 생겨난 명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 시대가 끝나고, 그러니까 유다가 멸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다시 포로에서 유다 땅으로 일부 귀환하고, 귀환한 유다 사람들이 성전을 건축하고 스룹바벨 성전이죠. 나중에 헤롯이 증축해서 헤롯 성전이라고도 말했던 바로 그 성전을 그때 건축하고, 또 느헤미야가 귀환해서 그 성전 주변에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을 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유다인 공동체가 이제 흔들림 없이 그 땅에서 다시 아주 미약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이제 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 바벨론을 멸망시켰던 페르시아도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멸망하고, 알렉산더 대왕이 서른세 살에 아주 젊은 나이에 갑자기 죽게 됨으로 해서 그 혼란을 막기 위해 알렉산더 대왕이 정복한 그 넓은 땅을 알렉산더 대왕 바로 밑에 있던 네 명의 장군이 나누어 먹습니다. 한 명은 원래 마케도니아와 그리스 반도를 차지하게 되고, 그리고 또 한 명은 애굽 땅 전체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은 페르시아 땅을 차지하게 되고, 또 한 명은 이제 그 세 땅의 중간에 있었던 시리아와 그 주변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간 땅도 결코 적지 않습니다. 오늘날 터키 반도라고 하는 그 땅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유프라테스강 앞에까지, 남쪽으로는 유다 앞에까지, 그리고 어, 그 세 지역의 어떤 중요한 교통의 어떤 그 통과 지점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유리한 지역일 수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지역을 다스리던 그 왕은, 그러니까 처음에는 알렉산더 대왕의 한 장군이었다가 이제 왕이 되었고, 그 지역을 갑자기 다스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신성시하는 것이죠. 어, 나는 신이 보내준 왕이다. 너희들은 내 말을 따라야 된다. 네, 그래서 그리스 지역을 다스리는 그 왕을 제외한 그 나머지 지역에서는 갑작스럽게 왕이 출현한 것이기 때문에 왕을 신성시하고 우상시하는 그런 문화도 나타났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이 그 시리아 주변을 차지하고 있던 왕조는 셀류시드 왕조라고 하는데, 그 왕조는 좀 거칠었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에게 매우 폭정을 가했습니다. 어마어마한 박해를 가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죽었습니다. 그 셀류시드 왕에게 경배하지 않고, 또는 그가 명하는 대로 제우스 신에게 경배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하면 가마솥에 집어넣어서 태워 죽였습니다. 가마솥에 물도 없었고 기름도 없었고 그냥 거대한 무쇠 가마솥을 빨갛게 달궈놓고 거기다 사람을 집어 던졌던 것이죠. 그때 당시에 있었던 이야기들이 이제 외경에 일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은 너무너무나 고통스러웠고 이 셀류시드 왕조의 박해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물론 일부 사람들은 무장을 해서 힘으로 몰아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예, 역과 부족이죠. 예, 소수의 사람들이 뭐 부분적으로 게릴라 전술을 펼칠지는 몰라도 전면전에서 그들과 싸워 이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던 상황에 이제 셀류시드 왕조 사세 에피파네가 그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제우스를 위한 신단을 만들고 거기서 돼지고기로 제물을 바치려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율법에서 그 많은 것들이 다 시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아무리 유대인 지도자들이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의 제사장들이 반대를 해도 극렬하게 반대하는 몇 사람들을 죽이고 강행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저질러졌습니다. 성전이 더럽혀졌어요. 어떻게 회복한 성전인데, 어떻게 재건한 성전인데 그걸 돼지고기로 더럽힐 수 있느냐. 부정한 음식으로. 그래서 안 그래도 그때 당시 셀류시드 왕조가 기울어져 가고 있을 때 그때 이제 하스모니안을 중심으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그 셀루시드 사람들을 다 쫓아냈죠. 다 쫓아내고 성전을 대대적으로 청소를 합니다. 물 청소부터 시작을 해서 우상에게 바쳐졌던 모든 기물들을 다 치워놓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부서진 어떤 그 기물들을 다시 복구하고, 그렇게 해서 다시 성전을 정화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된 것, 그것을 기념하기 위한 절기가 바로 수전절이었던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율법에 명시되고 있는 절기는 아니었지만 신약시대에 유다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절기였죠. 잃어버렸던 성전을 다시 회복한 절기, 빼앗겼던 성전을 되찾은 절기, 더러워졌던 성전을 정화한 절기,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축복의 통로가 다시 연결된 절기. 그 의미는 상당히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잃어버렸던 이 국권을 회복했던 것을 기념하기 위한 광복절과도 같은 그런 절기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율법에 정한 대로 초막절의 경우는 첫째 날 양을 몇 마리 잡고 어? 염소를 몇 마리 잡고 뭐 이런 규례들이 다 명시되어 있습니다만, 수전절과 관련해서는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되고 뭐 몇 번째 며칠 동안 제, 그 절기를 지내야 되고 몇 번째 날은 대회니까 일하면 안 되고 이런 규례는 없습니다. 그냥 마음으로 지키는 것이고, 어쩌면 그날 하루만 가까이에 있는 유대인들끼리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바치면서 성전을 다시 정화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 계절이 오늘 우리들의 계절로 하면 십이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겨울이죠. 어, 이스라엘의 겨울은 막 우리처럼 영하 오 도, 십 도 떨어지고 막 눈이 쏟아지고 막 그러진 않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에, 예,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겨울철이 이렇게 영 도에 가까운, 영 도에서 십 도 사이의 온도이긴 한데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상당히 춥고 당연히 농사하기 어렵고 목축을 하는데도 곤란을 많이 겪고 뭐 그런 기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그 계절에 오늘 이제 첫 구절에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님께서 겉옷으로, 두툼한 겉옷을 걸치시고서 성전에 가십니다. 그러니까 갈릴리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죠. 유대 땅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전에 보면 이제 안마당이 있고 바깥마당이 있고 여인의 뜰이 있고 이방인의 뜰이 있고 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 이제 솔로몬 행각이라고 하는 기둥들이 쭉 줄 맞춰서 세워져 있는 곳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곳은 한쪽은 광장으로 터져 있고 그런가 하면 살짝 그늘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그늘에서 햇볕을 피하기도 하고 바람을 피하기도 하고 그리고 잠깐 걸터 앉아 쉬기도 하고 거기서 장사를 하기도 하고 거기서 토론이 벌어지기도 하는 그런 독특한 문화가 있는 그런 행각이었습니다. 거기에 예수님께서 거니실었다는 얘기는 이렇게 운동 삼아 밥 먹은 거 소화시도 시킬 겸 산책을 했다는 뜻이라기보다는 왔다 갔다 기도하시면서 오늘은 누구에게 가르침을 줄까? 뭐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는, 또는 이미 몇몇 사람들과 대화가 시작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몇몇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면서 성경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강론하고 계신데 유대인 당국자들이 찾아왔습니다. 뭐야? 예수가 이번에 수전절에도 성전에 왔다고? 지금 솔로몬 행각에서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여보게, 어서 가보세. 자, 이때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은 아주 예수님께 대하여 적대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쩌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짜고짜 때리고 욕하고 잡아가고 그런 행동을 보인 것이 아니라, 선생님, 선생님 그리스도 맞습니까? 아, 좀 답답하게 선생님이 그리스도라면 좀 밝게 얘기를 해 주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황을 보았을 때 그들이 정말로 주님을 믿기를 원하는 자들이었느냐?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믿으려는 자도 아니고 완전히 적대적인 자도 아니고 이도 저도 아닌 어정쩡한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 자신의 말들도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이 언제까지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당신 언제까지 우리를 헷갈리게 할 겁니까? 당신 언제까지 우리들의 마음을 들어 올리겠습니까? 원문의 의미는 그렇습니다. 들어 올린다. 딱 안정된 곳에 자리를 잡는 것이 아니고 떠 있는 겁니다. 불안정한 상태죠. 그들의 마음이 불안하고 조바심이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야, 아무리 그 사람이 행한 어떤 기적을 워낙 목격자가 많다 보니까 그걸 부정할 수가 없는데 그 기적의 내용들은 너무나 신기한 것이고 오백 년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한 기적이 그 사람이 지나가는 자리에는 하루에도 수십 건 수백 건씩 기적이 일어나니 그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고 말하기 어렵다.
그를 미워하고 그를 죽이려는 사람들은 귀를 닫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귀신 들렸다, 이방인이다, 죽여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고, 정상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이라면 그를 메시아로 영접하기는 좀 찝찝하지만 그의 가르침은 흠잡을 데가 없고 그의 행적은 너무나 선한 것이며 그의 능력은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밖에는 설명할 수 없는 위대한 그런 능력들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믿을 수도 없고 안 믿을 수도 없고, 가난한 사람들, 착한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몇몇 유대인들이 마침 예루살렘 성전에 와 있다고 하니까 뛰어 올라간 것이죠. 그러시고서 예수님을 둘러섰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몇몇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고 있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큰 소리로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 말이야, 당신 언제까지 우리 마음을 헷갈리게 할 겁니까? 아, 그리스도라면 밝히 말하셔요. 우리 믿게. 마치 예수님께서 드러내놓고 그래, 내가 그리스도다, 나를 믿도록 하여라 라고만 이야기를 하면 믿을 것처럼 질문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죠. 예수님께서 주시는 답변을 보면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 말씀에 내 이게 이미 얘기해 줬잖아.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이미 무수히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명시적으로 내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하진 않으셨죠. 뭐라고 말씀하셨죠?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행적들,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행적들, 이런 것들을 보면 예수님이 누군지가 너무 명확합니다. 아리까리한 게 아니고요. 너무 명확하다고요. 이미. 이미 몇 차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세례 요한도 증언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증언했습니다. 하나님도 증언하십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가르침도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적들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한 증언이 차고 넘치는데 또다시 언제 알려주실 거예요? 이런다면 그 사람은 이미 예수님을 믿기 어려운 사람입니다. 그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나를 믿지 않는 것은 나에 대한 증언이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너희들이 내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
목자와 양에 대한 말씀은 어저께와 그저께 우리 십 장 앞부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묵상을 했죠. 목자가 있고 양이 있습니다. 목자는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갑니다. 문지기가 그를 알고 문을 열어줍니다. 양은 그 안에 있는 양떼들의 이름을 압니다. 하나하나 이름을 불러내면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압니다. 시야는 좀 어리지만 음성을 알기 때문에 음성을 따라서 목자의 뒤를 따라갑니다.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때로는 목숨을 버리기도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양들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이것이 이 비유의 핵심적인 내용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십니다. 그 방법을 통해서 그 양들에게 영생을 주시고 꼴을 주시고 그들의 생명을 더욱 풍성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으로 들으면 너무나 쉽고 심지어 너무나 감사한 말씀인데 유대인들은 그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르는다, 따르느니라. 이십팔 절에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미 삼 장에 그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목자와 양의 비유에 보면 삯꾼이 등장을 합니다. 삯꾼은 양도 제 양이 아니고 자기도 양에 대해서 별 관심과 애정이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 이리가 등장하면 어떻게 됩니까? 달아나 버립니다. 그럼 이리는 어떻게 하죠? 양들을 빼앗아 갑니다. 이리가 나타나면 그 삯꾼 목자에게서 양들을 빼앗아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된 목자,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그 양들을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이 양들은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것을 누가 빼앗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 손에 들려있던 것이 다른 사람의 손에 들려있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는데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여졌더라. 조금 있으니까 그 책을 어린 양께서 들고 계셔요. 어린 양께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으로부터 책을 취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빼앗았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나타나고 드러나서 천지가 창조되었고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있는 물질 세계에 있는 것이 아닌 것을 가지게 되었고 믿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카운터 펀치 결정타를 날리셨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뭐야? 원래 한 분이었어? 한 분이었는데 어? 일막에는 아버지로 출연했다, 이방에는 아들로 출연한 거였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위격은 달라요. 아버지는 아버지고 아들은 아들입니다. 뭐가 하나냐? 신성이 하나예요. 본질이 하나입니다. 본질이. 이해하기 어려운 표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에게도 하나님과 동일한 신성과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도 전지전능하십니다. 성령님도 전지전능하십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것이냐? 위격에 따라, 위격에 따라 나타나는 모습과 하는 역할이 조금씩 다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신성과 본질은 하나이십니다. 하나님의 신성과 예수님의 신성이 다른 신성이 아닙니다. 같은 신성입니다. 같은 능력이고. 그러나 지금 우리도 이해하기 어려운 이 말씀을 당시 유대인들이 이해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섬주섬 옆에서 돌멩이를 찾습니다. 왜? 예수님 쳐 죽이려고. 감히 신성 모독의 말을 하는 사람을 이 성전에서 쳐 죽여서 이 죄를 우리 가운데 없이 하자.
뭐 그런 생각이었겠죠. 나름 선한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리석은 생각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되지만 이어지는 말씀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돌로 치느냐 하시면서 그들과 조금 더 대화를 나누십니다. 그렇게 함으로 해서 예수님을 믿을까 말까 결정하지 못했던 사람들 중에 일부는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을 하고 일부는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부지런히 기도하고 부지런히 봉사해야 되지만 또한 부지런히 전도해야 됩니다. 전도 속에는 두 가지 의미가 함께 있습니다. 구원과 심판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듣는 사람은 어찌 보면 중간적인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만나고 나면 이제 결정을 지어야 됩니다. 구원의 자리에 설 것인지 심판의 자리에 설 것인지. 우리는 부지런히 돌아다니면서 땅 끝까지 이르러 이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 끝까지 살고 있는, 그러니까 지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해야 되고, 그들이 중간적인 상태가 아니라 구원과 심판 둘 중에 한 군데의 상태로 결정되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끝이 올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찍 이 복음을 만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믿고 사는 것이 얼마나 다행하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 일은 우연히 벌어진 일이 아니고 우리보다 우리를 먼저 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의도적으로 우리를 이때 이 방법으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신 주님의 음성을 잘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비유 속의 양들이나 우리나 마찬가지인 것은 시야가 좁습니다. 멀리 내다볼 수가 없어요. 내일 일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귀에 들려지는 이 말씀을 따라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하루라도 말씀을 읽지 않고 듣지 않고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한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과 함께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